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한샘입니다. 네, 오늘은 리스크 컨트롤 타워 이제 실전 매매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이론적인 거에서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 중심으로 가야 된다 라고 언급을 드려가면서 기존의 중요한 자료들을 이제 7월 달까지만 공개하고 8월부터는 실전 매매 중심으로 건너간다라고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본격적인 실전 매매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저도 오늘 여러분들한테 오늘 같은 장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실시간으로 좀 보게 될 건데요. 마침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저희도 지금 재택근무에 진입이 됐습니다. 저도 가급적 저희 직원분들도 제 사무실에 오지 않게 하고 저도 저 혼자 근무해 가면서 재택근무로 하고 있고 방송국에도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득이하게 이렇게 실시간 모니터로 봐가면서 하는 점 여러분들께 먼저 양해 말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뭐 다 아시는 분들은 충분히 알고 계셨던 내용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자, 그리고요, 오늘부터는 지난주에 언급드렸던 것처럼 이제 어떻게 하면 종합주가지수가 주식은 올라갈 때만 수익이 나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는 지난번에 이 리스크 컨트롤 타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지난 여섯 번째 강의, 참 다섯 번째 강의 시간 때 언급드렸던 내용이죠. 미결제와 방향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내용이죠. 그때 뭐라고 언급드렸습니까? 그렇죠. 이걸 실전 매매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잘 감이 안 오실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책이라든가 이런 걸 보시더라도 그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팁을 드렸죠. 네, 쓸데없는데 고민하지 마라. 미결제 약정을 파고들어라. 그리고 오늘 그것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실전으로 지금 보시게 될 겁니다. 자, 미결제 약정이 무엇인지는 그때 언급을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잠깐 한 번 더 팁을 드린다면 이런 내용이죠. 선물 미결제 약정이라는 것은 미결제 약정이 증가할 때는 신규 매수와 그리고 신규 매도가 각각 만났을 때 미결제 약정이 증가한다. 이때 거래량도 같이 증가한다 그랬죠. 자, 그런데 기존 매도와 기존 매수, 즉 매수 갖고 있던 사람이 주식을 정리하고 선물을 정리하고 매도 갖고 있던 사람이 매수로 정리한다면 미결제 약정은 감소한다. 거래량은 어떻게 됩니까? 늘어나죠. 이게 거래량과 미결제 약정, 즉 신규와 기존 갖고 있던 사람들 간의 거래량의 가장 큰 차이점과 공통점이라고 언급을 드렸죠. 즉 미결제 약정이라는 것은 그래가면서 시장에서 새로운 에너지의 충돌 증가한다는 것, 미결제 약정이 감소한다는 것은 새로운 에너지 타협이 이루어진다 그랬죠.
자, 그 부분을 지난번에 했던 바로 이 부분이죠. 그러면서 미결제 약정이 늘어나는데 외국인 포지션이 늘어난다든가, 미결제 약정은 늘어나는데 외국인 포지션은 감소한다든가, 선물 미결제 약정이 사이즈가 매수 들고 있던 걸 매도한다든가, 매도 들고 있던 걸 매수한다든가, 요때 해석하는 방법들 간단하게 언급드렸던 내용이었습니다. 굉장히 고급 기술이죠. 자, 그 부분을 오늘은 실전 매매 어떻게 오늘같이 종합주가지수 한번 잠깐 볼까요? 어제 미국 시장 올라서 많은 사람들이 종합주가지수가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도 이제 뭐 약간은 그렇게 생각하고는 있었어요. 그렇지만 기존에 갖고 있던 지금 최근 지난주 수요일 날 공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도 언급드렸습니다만, 거기에서부터 리스크 관리로 하방 포지션을 붙잡고 있었던 ETF라든가 주식 선물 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종목 때리는 걸로 해서 공매도처럼 주식 선물 매도로 수익을 내야 된다라고 그때 뭐 1,200, 300분 정도 수요일 날 공개 방송 때 들어오셨던 것 같은데 언급을 드렸고, 이번 주 일요일 날 저녁 유튜브를 보시면 거기에도 주식선생 박한샘 여기 보면은 잘 나와있죠. 흔들리는 달러 위상과 늑대소년 FRB라고. 자, 오늘 종합주가지수가 시가 대비 이후에 고점 출발했다 밀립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매일같이 혹은 매주, 매월, 매분기 목표 수익률을 가지고 나는 이번 연도, 이번 달에는 3천만 원, 뭐 6개월 내로 1억 이렇게 딱딱딱딱 해서 매일같이 목표 수익률을 관리하시는 분들한테는 주식 선물 오늘 같은 날은 주식 선물로 붙어야 됩니다. 이번 주, 지난주부터는. 그렇죠? 자, 그랬을 때 어떤 종목을 선택해서 어떻게 때려 먹을 거냐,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많이 올라간 종목 중에서 대한민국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관심 있는 종목, 카카오라고 언급을 드렸죠. 카카오페이라든가 카카오 은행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그러나 박수 칠 때 떠나야 된다고 언급드렸어요. 자, 그래서 시장이 약세로 전환될 때 옛날에 하이닉스가 했던 시장의 온도계 역할을 카카오가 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걸 여기 한번 잠깐 적용해 보겠습니다. 잠깐 볼게요. 이거 미결제 증감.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잘 감이 안 오실 거니까 작죠? 제가 좀 크게 하겠습니다. 자, HTS는 제가 보는 건 대신증권입니다. 뭐 아무거나 여러분들 키세요. 그러면 이렇게 주식 선물 시세표가 있어요. 모든 종목이 다 나오는 겁니다. 상장되어 있는 약 140개 주식 선물이. 자, 지금은 순서대로 어떻게 세웠느냐? 거래량이 많은 걸 순서대로나 가격이 큰 걸 순서대로 세운 것이 아니라 많이 떨어진 걸 순서대로 세운 게 아닙니다. 뭐를 순서대로 보여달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미결제 증감.
지금 이게 실시간으로 보는 겁니다. 현재 시간이 오늘 7월 21일 1시 4분 37초예요. 미결제 증감인데 증가한 거 많이 보여주는 거예요. 미결제 감소한 거 많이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감소한 거 많이 보여달라고 하는 거죠. 순서대로 쪼르르. 누가 가장 많이 감소했습니까? 두산중공업. 두 번째로 많이 감소한 것은 카카오. 세 번째 삼성전자, 파라다이스, 신한지주 이런 식으로 감소했는데 카카오가 2만 개가 미결제가 감소됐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 카카오 주가가 순간적으로 지금 급락 나와가면서, 그렇죠? 네. 지금 카카오 주가가 현재가로 보시면 4.28% 급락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아침에 플러스로 출발했다가 급락 나와가면서 어떤 현상이 발생합니까? 네. 주식 선물을 매수 들고 있던 사람들이 시장이 좋으니까 주식 선물을 마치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1억만 있으면 5억 원어치를 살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샀던 사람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죠. 손절하고 있는 겁니다. 손절하고 있는 거예요. 미결제 약정이 그러니까 급감하죠. 반면에 매도 들고 있던 사람들은 어떨까요? 지금 수익 실현하고 있는 겁니다. 수익 실현할 때 급하게 할 필요가 있을까요? 천천히 하고 천천히 하는 거죠. 즉 기존에 매수 들고 있던 사람들은 손절하고 주식 선물을, 매도 들고 있던 사람들은 매수로 일정 부분 수익 실현하고, 미결제 약정 거래량은 늘어나지만 미결제 약정은 감소하겠어요? 늘어나겠어요? 감소하죠. 이게 거래량과 미결제의 가장 큰 차이점. 신규 매수든 신규 매도든 거래량은 계속 늘어난다. 미결제 약정은 근데 신규끼리 할 때 늘어난다. 그런데 기존에 매수 들고 있던 사람들이 선물을 오늘같이 혹은 주식을 갖고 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손절이겠죠. 그렇지만 주식 선물 매수 들고 있던 사람들은 지금 손절해야 되는 타이밍이란 말이에요. 이거 보신다면 지금 손절이 나와야 되겠죠. 왜? 주식은 고점 대비 10%밖에 안 빠졌지만 주식 선물은 증거금이 4-5배니까 그 사람들은 풀로 쓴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40%, 30%니까 지금 잘라내는 겁니다. 그랬을 때 매도 들고 있던 사람들은 수익 실현이겠죠. 매수 들고 있던 애들은 매도하고, 매도 들고 있던 사람들은 수익 실현하고, 미결제가 감소하죠. 서로 갖고 있던 포지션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러니까 어떻게 돼요? 거래량은 늘어나지만 미결제는 급감하죠. 뭐처럼? 방금 보셨던, 여러분들이 보셨던 바로 이거. 카카오 미결제 약정이 2만 개 급감하는 거. 오늘 같은 날 그러면 아침에 저 미결제 약정이 감소하는 것을 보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드디어 시작했구나. 꼬나보고 있다가. 뭐가 시작한 거예요? 그렇죠. 때려먹는 전략으로. 자, 그런데 지금 들어가면 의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왜? 미결제 약정이 급감한다는 거는 여기서 급락한 상태에서 매도 들고 있던 사람들은 수익 실현하는 거죠. 청산. 매수 들고 있던 사람은 손절하는 거죠. 이것도 청산. 자, 매도 들고 있던 사람들이 수익 실현하는 거, 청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결제 약정이 급감하죠. 두 번째로 많이 140개 종목 중에서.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얘가 지금 들어갈 자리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매도자들이 수익 실현하는데 거기서 왜 들어갑니까? 단타로서는 이제는 매수자리, 매도자리가 아니라 거꾸로 단기 급반등을 한번 염두에 둘 수 있는 자리다. 자, 이해되셨죠? 네. 그렇게 함으로써 만약에 카카오였다. 지난 2, 3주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주식 선물로 지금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카카오 가장 유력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그때 배웠던 거대로 한다면 만약에 16만 원에 때렸다. 뭐를 보고? 미결제약정만 보고는 그건 시사성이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보시다시피 카카오에 대해서 공매도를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보시면 공매도 수량이에요. 7월 20일부터 오늘이죠. 어제 참 공매도가 전체 매매 비중의 2%. 그런데 어제부터 때리기 시작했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전부터 때리기 시작했어요. 7월 달부터 15만 7천 원, 16만 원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 6%, 6%, 6%, 즉 하루에 전체 거래량이 100만 주면 6만 주가 공매도라는 거예요. 거래량이 순수하게 오늘 처음으로 매수하는 사람만 있고 처음으로 매도하는 사람만 있나요? 아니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거래가 100만 주면 특정 세력, 외국인이 15만 주 샀다든가 기관이 15만 주 샀다든가 15%, 혹은 개인이 15만 주 팔았다든가 혹은 개인이 15만 주 샀다든가 기관은 팔고, 즉 이 순매집 거래량이 15% 전후가 되면 이거는 굉장히 순도가 높은 겁니다. 즉 여러분이 어떤 다이아 돌덩어리에서 불로 해갖고 녹여갖고 거기서 쇠를 뽑아낸다든가 금을 뽑아내는데 100kg짜리인데 15%가 순금이 나온다. 순도가 굉장히 높고 노다진 거죠. 자, 주식도 거래량 대비 이 정도 대형 종목이 이렇게 6%가 공매도다. 굉장히 순도가 높은 거. 어떤 건 20%까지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특이한 케이스들이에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기관, 외국인, 개인, 연기금 다 붙어있기 때문에 공매도가 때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웬만한 배짱 없으면 이 급등하는 주식 어떻게 때립니까? 16만 원 전에. 그렇죠? 계속 때려 먹었잖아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죠. 따라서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그리고 오늘은 수익 실현이 지금 나오는 겁니다. 폭락시켜놓고. 한 번 더 남아있지만 이 자리에서 지금 추격 매도 그렇게 바람직한 현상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단타 매매로서 주식선물을 이용한다면. 자, 그런 징후들이 나왔다. 눈여겨보고 있다가 공매도가 저렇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주식선물을 선택할 때는 어떻게 선택해야 돼요? 그렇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미결제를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잖아요. 그 미결제 약정. 여기서 이렇게 선택하는 겁니다. 예, 주식선물 시세, 주식선물 시세표. 이 미결제 약정의 흐름에 맞춰서 가장 많이 떴다. 오늘 같은 날.
혹은 미결제 약정이 가장 많이 증가했다. 지금 누굽니까? 이런 종목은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주식입니다. 왜? 오늘 같은 날 미결제 약정이 증가했다. 물론 매도자가 증가할 수도 있지만 KT라든가 U+라든가 경기 방어적인 종목이잖아요. 그렇죠? 미결제 약정이 증가한다는 것은 진짜 순수 매집인 거예요. 방어 종목들. 자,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거하고 다른 방향을 보고 있는 거죠. 따라서 저런 거 갖고 저런 거는 주식을 선택할 때 매수해야 될 대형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아, 미결제 약정이 시장의 수급을 정말 잘 보여주는구나. 그리고 맨날 올라갈 때만, 주식은 올라갈 때만 수익이 내는 줄 알았는데 단타 매매를 할 때는 하늘에서 주식이 올라가야만 수익이 내는 게 아니라 주식하고 상관없이 수익을 내야 되는데 아무리 장이 좋아도 떨어지는 종목이 있잖아요. 맨날 1년 내내 장이 좋을 수는 없잖아요. 오늘같이 떨어지는 날도 있고 또 올라가는 날도 있지만 떨어지는 날도 나는 매매 돈을 벌어야 되겠다. 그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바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스스로 결정할 수도 있지만 도움을 받는다면 좀 더 좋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투자 족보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운 직장인분들은. 심지어는 어떤 종목을 갖고 있을 때 내가 사타파라타 하기도 어렵겠죠. 저런 걸 통해서 지금 주식을 팔아야 될 타이밍이 이제 카카오라든가 두산 인프라코어라든가 두산중공업 같은 거 매도 타이밍. 반면에 또 갖고 신규로 매수할 종목들, 아까 유플러스라든가 KT라든가 이런 것들은 눈여겨볼 거란 말이에요, 이제. 자, 그래서 매주 수요일, 오늘이네요. 다음 주 물론 본 서비스는 7월 26일 다음 주 수요일부터 시작합니다만 오늘 밤 수요일 23시 주식족보 특강 박한샘의 투자의 족보를 시작합니다. 성공 DNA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저는 성공하는 사람들에도 독특한 혈통이 있다고 봅니다. 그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본인들만의 독특한 그 성공의 결이 있어요. 누구는 단타, 누구는 장기 투자, 누구는 낙폭과대, 종목에서 이러이런 건 배제하고 이것만 선택하는 거라든가. 그것을 여러분 걸로 빨리 만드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없죠, 여러분은. 왜? 직장 생활도 해야 되고 하루 종일 뭐 장부 쳐다보고. 그 시간을 절약해서 제가 2000개 종목, 거래소 800개, 코스닥 1500개 종목에서 매매할 수 있는 500개 종목, 거래소 200개, 코스닥 300개 종목 중에서 매주 3개에서 5개, 3개에서 5개 이 족보 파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처럼 PPT로 쭉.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전송을 해드려요. 혹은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가지고 수요일날 밤 23시에 강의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그 섹터 특징 종목, 이번 주에 가장 핫한 종목, 그리고 아까처럼 카카오처럼 조심해야 될 거, 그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그 종목 내에서 여러분들은 현금과 주식 비중 아침에 문자 받습니다. 아침 8시 40분 그리고 오후 3시 10분. 시황 문자지만 리스크 관리 있기 때문에 현금 주식 비중 50대 50으로 한다. 혹은 주식 70 현금 30으로 한다. 혹은 주식 90 현금 10으로 한다. 혹은 현금 50, 주식 50, 현금 60, 주식은 40으로 한다. 이런 식으로 아침에 장 시작 전, 장 마감 전 문자 보내드리면 그것에 따라 그 종목들의 비율을 조정하면 됩니다. 어떤 종목을 사라 팔아라는 장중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그 분야는 여러분들이 선택 영역입니다. 그렇지만 종목이 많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3개, 4개, 5개 섹터에서 정해주는 거기 때문에 일정 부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특별한 상황 시 긴급 전략 문자가 발송됩니다. 아까 카카오 같이 매도 때려야 된다든가 이런 것들, 혹은 어떤 거를 이제 전략적으로 매수한다든가, 시장 리스크가 커졌기 때문에 관리해야 된다든가 ETF를 사야 된다든가, 요 정도는 기본적인 건 해드립니다. 왜? 시황에 관련된 거니까. 자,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그러면 뭐 무료로 하면 좋겠지만 그게 어렵겠죠. 7월 26일 월요일부터 서비스가 시작되는데요. 이번 주 수요일 날, 그러니까 본 게임은 이제 수요일 날부터 시작되는 건 맞아요. 문자는 이때부터 나오고 오늘 밤 7월 21일 수요일 오늘 밤 오리엔테이션 합니다. 그래서 아까 다운로드 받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런 시스템들도 점검하고 한 달에 33만 원 정가인데 22만 원, 그리고 두 달은 66만 원이 33만 원, 100명 선착순 한정으로 진행됩니다. 다른 걸로는 접수받지 않습니다. 오로지 유튜브, 그리고서 ARS 02-3490에 22만 원이니까 한 달은 1512, 그리고 두 달은 33만 원이므로 끝자리가 4513, 02-3490-4513, ARS로만 진행이 돼요. 그리고 선착순 100명인데 이미 사실 뭐 다 찼습니다. 마감됐어요. 그렇지만 이거 뭐 26일부터 시작이니까 그 전까지 하는 분들한테 이걸 66만 원으로 한 달에 22만 원인데 올려놓으면 또 두 달 여러 번 끊으셔야 되잖아요. 잠깐 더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참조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실전에서 이론적으로 배웠던 리스크 컨트롤 타워에서 미결제 활용 방안이라든가 시장 리스크가 도달했을 때 올라가는 쪽만 보는 것이 아니라 떨어지는 쪽에서도 끊임없이 뭐 시장 상관없이 수익을 내야 되잖아요. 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나는 전업이다. 먹고 살아야 된다. 그분들한테 이만한 게 좋은 게 없습니다. 정말 100만 원짜리 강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미결제약정. 오늘 카카오를 통해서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실전으로 리스크 컨트롤 타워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강의는 마무리하고요. 저는 수요일 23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